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나는 너를 애굽 아, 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들을 성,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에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시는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내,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신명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이 율법책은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신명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아멘. 여호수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에 그리하라. 여호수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시편 팔 편 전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가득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소와 양과 들짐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편 팔 편 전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창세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왔으며 아라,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시편 백, 시편 백오십 편 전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사-, 찬양하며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통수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십 편 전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지켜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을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아멘. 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음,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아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을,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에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온 세계를 향한 음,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아멘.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음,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음,
가르쳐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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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야지. 아, 여호와
여호와,
께서
여호와께서 음, 여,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음, 음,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음, 여호와께서 그것을 다스리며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음, 엄마, 근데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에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며 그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 사람이 자, 사람이 자기 길을 음, 자기
사람이
사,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음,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 나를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
시편 백칠 편 구 절은?
아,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 음, 음, 음.